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 너희는 여기에 있으라, 이런 말씀으로 같이 은혜 받는 시간 갖습니다. 영적인 가나안을 향해서 매일 매 순간 살아가는 나그네 된 우리 성도들은 항상 자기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서 스스로 지켜야 하고 사단의 세력과 싸워서 승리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자신의 자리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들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온 인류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그 에덴의 동산을 지켰다면은, 그 자리에 있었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이탈했어요. 불순종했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단 말입니다. 그들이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에덴 동산이었어요. 근데 그것을 지키지 못해서 쫓겨났단 말입니다. 자기의 자리를 이탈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무거운 멍에를 지우고 지금도 힘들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해서 어려움을 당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 당연한 자리, 그 자리를 이탈하면 안 돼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앉아 있을 때만이 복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본문을 한번 보십시다. 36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했어요? 내가 가서 기도할 동안에, 지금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갔어요. 제자들과 함께 올라간 이유를 알잖아요. 기도하기 위해서. 이제 예수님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이제 올라간 거예요. 이유가 기도하기 위해서. 조금 떨어져 있었어요. 제자들과 분리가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한번 적용시켜 보십시다. 성도로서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딘지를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도 오늘 이 시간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제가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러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고 예수님은 떨어져서 기도를 혼자 하셨어요. 이 말이 뭘까요? 제자들에게 나는 기도하러 자리를 옮길 테니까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쉬라고 한 말일까요? 아니에요. 너희들도 여기 앉아 있어라 하는 건 뭐야? 너희들도 여기 앉아서 기도하라 이거예요. 그냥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쉬게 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같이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이제 조금 후면은 예수님께서 로마 병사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시점에 있는데, 그러한 사건, 사고가 있는데 제자들을 그냥 데리고 갔겠어요? 기도하라 이거예요. 내가 얼마 있지 않으면 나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다. 기도하라. 그래서 기도의 장소로 데리고 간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이 교회에 나온 것도 쉬기 위해서 나온 것도 있지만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왔지만은 기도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앉아서 하늘을 쳐다보고 묵상하며 멍하니 있자, 그게 아니에요. 쉬면서 앉아서 기도하라 이겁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기도의 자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 있지 못하면 실패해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듯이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하면 그 자리는 다른 사람이 채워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돌들도 움직여서 하나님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 못할 때에, 우리의 위치에 없을 때에 하나님이 바꿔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잠들었어요.
그들이 얼마나 피곤했는지 아니면은 아니란 생각을 갖고 있었는지 그들이 여기서 자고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며칠 있으면 죽을 건데 고민하고 있는데, 선생은 이렇게 자기의 미래를 생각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답답하게 자고 있어요. 예수님은 기도에 정말 땀을 흘리면서 정말 땀이 피가 돼도 자기의 그 죽음을 위해서 그 죽음을 앞에 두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제자들은 자고 있단 말입니다. 실패했어요. 제자들은 그 자리에서 실패를 맛보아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뭐라 그랬습니까? 거짓말했어요. 여자 하인이 물어봤습니다. 저 사람도 예수의 제자다. 예수를 따라다녔던 사람이다. 베드로가 뭐랬습니까? 아니, 난 그 사람 몰라. 선생 모른다. 나 예수를 모른다. 거짓말했습니다. 저주까지 했어요. 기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했단 말입니다. 다른 제자들 역시 도망갔어요. 실패했어요. 우리는 세상 쾌락을 쫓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고 크신 능력을 받는 기도의 자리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에 힘쓰는 자들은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 안 하면 실패해요. 좌절합니다. 두려움이 다가와요. 그러나 기도하는 자에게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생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큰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날은 목회자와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기도에 힘써야 됩니다. 왜냐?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니까 종말이 가까워 다가올수록 악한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먹을 것을 두루 찾아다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넘어집니다. 마귀 사탄의 올무에 빠져요. 갇히게 됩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근신하라, 깨어라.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왜 근신하라, 깨어라 합니까? 근신하라는 게 뭘까요? 말과 행동을 삼가 조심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깨어라. 왜? 우는 사자같이 먹을 것을 찾아서 마귀가 다니니까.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기도하는 사람이라 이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넘어져요. 마귀 사탄의 올무에 갇히게 된단 말입니다. 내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꼭 교회가 아니더라도, 주의 제단이 아니더라도, 가정이든 일터든 학교든 어디든지 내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복받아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분들이 기도에 힘쓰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고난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것이 때로는 쉽지만 때로는 어려워요. 좋은 일도 있지만 때로는 힘든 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내 자신을 부인하래요. 그리고 내 십자가를 지고 오라 이거예요. 여러분, 그냥 걸어가는 게 쉬울까요? 십자가 짐을 지고 가는 게 쉬울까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게 더 어렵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 너의 십자가, 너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라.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고난이 뒤따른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들이 주님과 함께 영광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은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 그냥 얻는 게 아닙니다. 고난에 동참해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다 이거예요. 천국 백성의 천국의 것을 상속받을 하나님의 상속자돼요. 그런데 그냥 받느냐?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 그게 로마서 8장 17절이에요.
천국 백성이고 천국의 상급을 받고 천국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너희가 고난을 같이 받아야 된다. 믿습니까? 그냥 얻는 게 아니에요. 천국을 우리가 그냥 받는 게 아닙니다. 얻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상속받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고난도 뒤따른다 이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자 합니다. 응답을 받고 많은 것을 얻기를 원해요. 그런데 고난과 희생은 받으려 하지 않아요. 참 욕심쟁이죠. 매일 기도할 때마다 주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하면서 고난과 아픔은 동참하지 않아요. 피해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편할 때는 주님을 잘 따라요. 근데 조금 어려움이 다가오면은 주님을 멀리합니다. 배신자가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우리는 천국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그래서 고난이 오면은 담대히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려움이 오고 시험이 온다 해도 우리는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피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얻을 수 있어요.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도망가지 마세요. 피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요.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요새 사람들 한번 보세요. 편안할 때는 예수 잘 믿어요. 교회 출석도 잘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이다가도 어려움이 놓일 때는 그것을 쉽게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려움을 참지 못해요. 고난을 참지 못해요. 떠납니다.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진실한 성도, 성실한 성도는 어려울 때일수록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고난받기를 회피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는 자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자기 믿음을 지키는 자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예요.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고난도 감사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니까 너희는 온 만민에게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라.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많은 백성들에게 나타났습니다. 마리아에게도 나타났어요. 많은 그런 희망과 소망과 즐거움을, 담대함을 주셨고 마지막 40일 딱 끝나고 하늘로 승천하실 때에 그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이거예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뭘 증거하라? 부활의 예수를. 다시 살아나심을 증거하라 이겁니다. 죽은 자가 아니다. 예수는 살아나셨다. 이걸 증거하라 이겁니다. 이걸 선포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너희도 죽지 않을 몸으로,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받고 부활할 것이다. 이걸 전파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 전하는 자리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전하면 좋고 전하지 않아도 괜찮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의 의무예요. 당연히 할 것입니다. 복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겁니다. 군인은 군대에서 상관의 지시를 받아야 돼요. 명령 불복종입니다. 상명하복이라 해요. 위에서 지시하면은 밑에 있는 부하들은 그 명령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지 질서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반항한다든지 불평불만하면 안 돼요. 질서가 깨집니다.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군대에는 상명하복이라 해가지고 명령을 내리면 밑에서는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질서가 잡혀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복종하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왜? 군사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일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은 명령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라. 이거는 우리의 가지고 있는 의무. 누구든지 해야 될 겁니다.
훗날 주님 앞에 서는 날 새하늘과 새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을 소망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부활의 말씀을 증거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복음의 일꾼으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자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성전에 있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35절에 보니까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에요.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아기 예수를 만나 찬송하고 축복한 사건이 나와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기 예수가 올 때까지 성전을 지켰어요. 거기서 찬송하고 아기 예수를 위해서 축복했단 말입니다. 36절에서 38절 보니까 안나라는 과부가 있어요. 84이에요. 이 과부도 성전에서 만났습니다. 46절에서 49절 보니까 잃어버린 예수 성전에서 만났어요. 유월절 절기를 지켜서 예루살렘에 모였어요. 그때 요셉과 마리아도 성전에 갑니다. 그런데 거기서 예수를 잃어버렸어요. 소년 예수를 잃어버렸는데 찾다가 나중에 보니까 성전에서 랍비들하고 선생들하고 토론하고 있어요. 잃어버린 예수를 성전에서 찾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도 랍비하고 예수하고 토론하는 그 시간에 성전에 만나듯이 우리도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성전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는 성전을 지켜야 돼요. 안나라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성전에서 금식과 기도를 해야 됩니다. 물론 다른 곳에서 예수를 만날 수 있어요. 어디든지 무소부재하시니까, 전지전능하시니까 우리가 어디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성전에서 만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이 성전에서 예수를 만났는데 찬송했다 그랬어요. 즐거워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에 이곳에서 예수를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나온 줄 믿습니다. 성전을 떠나지 마세요. 성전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성전을 떠나지 않으면 그곳에서 예수를 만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시편 11편 4절에 여호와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나와 있어요. 성전에 계신데요. 또 구약 하박국 2장 20절에도 여호와는 성전에 계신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성경에 많이 하나님의 성전에 계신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도 이곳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창세기 3장 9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불러요. 하와를 부릅니다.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지금? 하나님이 몰라서 찾았겠어요? 알지요. 근데 아담이 왜 안 보일까요? 숨어 있어요. 죄를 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히 담대히 나갈 수가 없어요. 죄인 몸이기 때문에 불순응했어요. 그래서 숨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찾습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네가 있어야 할 장소에 없다 이거야. 네가 있어야 할 그 지역, 그곳에 네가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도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디 있느냐? 아무개야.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네가 어디 있느냐? 그렇게 이 시간에 우리의 귓가에 들릴 줄 믿습니다. 성전에 있어야 되는데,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고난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야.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있어야 할 곳은 그곳이 아니지 않느냐? 시편 1편 1절에 뭐라 했습니까? 의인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악의 자리에 앉지 않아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그곳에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곳은 세상 사람들이 가 있는 곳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백성은 성전입니다. 기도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곳에 우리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열왕기상 18장 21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알신이 정말 하나님이면은 그쪽 편에 서라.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면은 하나님 편에 서라. 지금 그렇게 엘리야가 백성들 사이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머뭇거리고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 갈까? 아니, 이쪽으로 갈까? 갈팡질팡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바알신이 하나님이면 글로 가라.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면 이쪽으로 와라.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가야 됩니까? 어느 편에 서야 됩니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곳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거기에 승리가 있어요. 거기에 능력이 있고 거기에 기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알 선지자 450명이 다 죽었잖아요. 그쪽 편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야지만이 우리의 생명이 보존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하는 자리, 고난의 자리, 복음의 자리, 성전에 꼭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복 받아요. 저와 여러분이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이러한 자리인 줄 믿습니다. 다른 곳이 아닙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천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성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디에요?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만약에 이 말씀이 나에게 찔림이 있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돌아서야 됩니다. 내 자리를 다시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자리는 기도하는 자리요, 복음을 전도하는 자리요, 고난에 동참하는 자리요, 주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늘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자리를 이탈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리를 꼭 지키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고 복받고 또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이끌어 주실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요, 복된 자리에 앉아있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